매년 수천만 명의 관광객을 상대로 하는 소매치기 범죄는 관광객들로 하여금 유럽으로의 관광을 꺼려지게 만드는 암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한국인 관광객들은 유럽에서는 가방을 뒤로 맨다는 건 가방을 소매치기에 갖다 바치는 것이라며 항상 앞으로 메고 다니는 것을 불문율처럼 여기죠. 그런데 이탈리아 로마를 관광하던 한 한국인 관광객은 자신의 지갑을 몰래 훔쳐 달아나는 소매치기에게 쫓아가 돌려차기 한 방을 시전했더니 소매치기가 살려달라고 소리치는 진풍경이 연출됐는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한국인, 특히 남성들이 유독 열광하며 사랑하는 중국인 배우가 있습니다. 바로 엽문 시리즈로 유명한 견자단인데요. 지난 2008년 개봉한 액션 무협영화 엽문은 문 남성들의 가슴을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이소룡은 그를 두고 스승이라 불렀고 중국인들은 그를 모두 영웅이라고 기억합니다. 1930년대를 시대적 배경으로 한 영화 엽문은 영춘권의 고수 엽문을 등장시켜 한치의 눈도 뗄 수 없는 액션을 선보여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런데 중국 무협영화에서 본 적은 있었으나 이렇게 완벽한 액션을 선보인 배우는 없었다며 극찬받았던 주연 배우는 견자단이었습니다. 1963년 중국 광저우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견자단은 엽문 시리즈를 통해 중국 무술영화의 한 획을 그은 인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평범한 신문기자였던 견자단의 아버지와는 달리 그의 어머니 맥보선은 태극권 및 검술에 정통한 무술인으로 이미 미국에서 상당한 유명세를 떨친 인물입니다. 그는 중국에서 태어나기는 했지만 어머니를 따라 2살에 홍콩으로 건너갔고 12살에는 미국으로 이민을 가 미국에서 성장했죠. 그런데 견자단이 세계적인 배우로 성장하며 유명세를 떨친 건 엽문 시리즈였는데요. 그가 엽문을 연기하면서 깔끔하고 호쾌한 액션으로 그를 일약스타로 만들어 주었고 4편까지 찍으면서 그는 대체불가의 어마어마한 거물급 배우로 만들었습니다. 특히 어머니의 영향을 받아 다양한 무술을 섭렵한 그는 엽문에서의 은퇴를 선언하는 자리에서 태권도를 언급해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친 무술은 바로 태권도라면서 아들에게도 태권도를 가르친다고 했죠. 그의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볼까요? 그의 어머니 맥보선은 태극권과 검술로 상당한 유명세를 떨치기도 했고 미국에서 생활할 당시에는 방송을 통해 우슈와 태극권을 미국 전역에 알리며 인기 무술가로 이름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견자단은 미국 문물을 습득함과 동시에 유년 시절부터 유일한 형제인 여동생과 함께 어머니의 무술을 전수받았죠. 여동생 크리스옌 역시 정통 무술가로서의 길을 걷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미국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브루슬리, 이소룡을 너무나 존경했던 그는 16살 때 중국으로 건너가 2년간 무술을 배우게 됩니다. 이때 그가 만났던 동기가 바로 이연걸로 동갑내기 친구로 절친한 관계를 유지했지만 이연걸은 이미 전국구 영화배우로 인기를 떨쳤기 때문에 약간의 열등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학교 생활을 마치고 잠시 홍콩에 들렀다가 지인의 소개로 취권, 사형도수 등 홍콩 영화의 전성기를 이끌던 영화감독 원화평을 만나게 됩니다.
성룡이라는 어마어마한 배우를 길러낸 원화평은 새로운 인물을 찾던 중 견자단을 만났고 그의 무술 실력에 감탄해 그를 스턴트팀으로 채용합니다. 이후 견자단은 영화계와 인연을 맺었고 1984년 원화평의 소태극을 통해 배우로 입성하죠. 그러다 1995년 그가 그렇게 존경하던 이소룡 원작의 정무문 TV드라마 버전에서 주인공 진진을 연기하게 되는데, 이 작품은 전세계 53개국에 방영되면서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했고, 이 정무문 덕분에 견자단은 이소룡의 후예임과 동시에 그의 담백하고 깔끔한 무술 실력이 전 세계로 알려지게 된 겁니다. 그러다 2002년 장이모 감독이 연출한 영웅은 중국과 미국에서도 유례없는 대흥행을 기록했고, 이 영화에서 이연걸과 함께 선보인 창검 액션은 오래도록 회자되는 명품 액션이었습니다. 사실 견자단이 홍콩 영화계에 끼친 영향은 상당합니다. 주윤발, 성룡, 이연걸 등 대표 무술 배우들이 헐리우드로 떠나면서 허허벌판과도 같았던 홍콩 영화계에서 견자단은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였습니다. 헐리우드로 떠난 배우들이 남긴 자리를 자연스럽게 채우면서 주성치와 함께 홍콩 영화 시장의 성장을 견인했죠. 뿐만 아니라 정통 무술만을 고수하던 홍콩 영화계에 종합격투기나 브라질리언 주짓수와 같은 현실적인 무술을 접목시키기도 했습니다. 이런 활약 덕분에 2008년 이소룡의 스승 엽문의 일대기를 그린 엽문의 주연 자리를 꿰찰 수 있었죠. 이 엽문 시리즈는 그를 일약 중화권 최고의 흥행 배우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견자단이 2019년 개봉한 엽문4 더 파이널을 끝으로 은퇴한다는 기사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자신의 무술 인생을 돌아보며 허심탄회한 소감을 털어놓았는데요. 그가 12살이던 1970년대 중반에 이민을 떠난 보스턴은 미국 내에서도 치안이 불안정한 곳이었습니다. 아직 차별이 자연스러운 곳이었던 관계로 견자단 역시 아시아인으로서의 차별을 견디며 성장했는데, 이런 외로움을 이기기 위해 이소룡의 무술에 더 빠져들었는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차별과 외로움을 이겨내기 위해 그는 더 많은 무술들을 섭렵하기 시작했고, 30년이 지난 그는 자신이 배웠던 무술 중 태권도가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끼쳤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그는 어렸을 적 차별에 맞서기 위해서는 어머니에게 배운 무술만으로도 또래 친구들을 얼마든지 눕힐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길을 갔다가는 자칫 뒷골목 양아치나 건달로 생을 마감했을지도 모르는 일이죠. 그때 그가 자신보다 약한 이들에게 함부로 폭력을 휘두르지 않고 불의라고 생각되는 상황에서만 그의 무술을 사용한 것은 태권도의 영향이 컸습니다. 그는 16살 때부터 태권도를 수련하기 시작해 무려 6단을 취득해 상당한 고수입니다. 그의 무술 영화에서는 상당 부분이 태권도의 영향을 받았죠. 그런데 방황하던 시절 태권도를 수련하게 된 후 그는 태권도를 통해 인간으로서 갖추어야 할 예의와 법도를 배웠습니다. 돌려차기, 뒤차기, 나래차기 등등 화려한 발차기의 이면에 태권도는 상대방에 대한 예의와 법도를 가르칩니다. 그래서 태권도는 공격을 위한 무술이 아닌 방어를 위한 무술이라고 불리죠. 다시 말하면 그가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를 통해 배운 것이 신체 단련을 위한 것이었다면 16살 때부터 수련한 태권도는 그에게 인간이 갖추어야 할 예의와 법도를 가르쳤습니다.
이런 태권도의 가르침 덕분에 그는 뒷골목으로 빠지지 않았고, 그래서 그의 아들에게 태권도만 수련하도록 합니다. 그래서인지 그의 아들과 태권도장에서 찍힌 사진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했죠. 내 아들은 영춘권이 아닌 태권도만을 수련한다. 그러나 우리 부부는 아들이 어떤 무술을 배우도록 강요하지 않으며 단지 아들에게 태권도의 정신은 배워둘 필요가 있어 수련하도록 한 것이다 라고 말이죠. 그런데 견자단이 생각하는 태권도는 인간으로서의 예의와 법도를 가르치는 정신적인 무술만은 아닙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전 세계에서 쏟아지는 태권도의 쓸모 있음이 증명되고 있으니까요. 10여 년 전 이태리의 ANSA 통신 및 코리에레 델라 세라 등 이태리 언론은 일제히 로마에서 발생한 소매치기 사건에 대해서 보도했습니다. 로마의 한 소매치기가 마르첼로 극장 근처에서 단체 관광객 중 한 명을 위협해 가방을 빼앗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은밀히 한 한국 여인에게 다가간 소매치기는 무기로 그녀를 위협해 그녀의 가방을 빼앗았죠. 그런데 이를 목격한 한국인 관광객 남성이 그 남자에게 태권도로 정의를 실현했습니다. 만 8살의 이 소매치기는 한국인 관광객이 퍼붓는 공격에 거의 실신 직전까지 이르렀는데 경찰이 달려오자 제발 살려달라며 소리치는 진풍경을 연출했는데요. 그리고 거의 죽기 직전까지 갔었던 것인지 경찰이 도착하자 오히려 안심하는 듯한 표정을 짓기도 했다고 하죠. 결국 경찰은 그를 구치소에 수감하고 가방은 주인에게 돌아가게 됐습니다. 이 사건이 있은 후 소매치기 사이에서는 가급적이면 한국인 단체 관광객이나 남성 관광객은 건들지 않는 것이 좋겠다는 소문이 퍼졌다고 하죠. 실전에서도 태권도는 이렇게 활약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태권도의 위력은 흔히 알려져 있다시피 실전에서 제대로 발휘됩니다. 2013년 SNS에는 태권도 대 길거리 싸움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는데 이 영상에서 태권도를 배운 듯한 남성과 일반인 남성이 싸우는 장면이 녹화됐습니다. 1대1로 겨루는 두 남성 중 한 명이 손을 뻗어 타격을 시도하자 상대방이 피하는가 싶더니 순식간에 뒤돌려차기를 시전합니다. 이 뒤돌려차기를 맞은 남성은 그대로 고꾸라져 버렸죠. 그런데 너무 정면으로 맞은 탓인지 그는 쓰러져서 한참 동안 허탈한 표정을 지어 보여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그런데 이 태권도는 실제로 격투 스포츠 종목에서도 큰 활약을 보여왔습니다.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격투 스포츠는 단연 UFC입니다. 종류를 불문하고 잘 싸우는 선수들이 경기에서 맞붙습니다. 복싱, 레슬링, 브라질리언 주짓수 등등 모든 격투 종목에 제한을 두지 않는데요. 그런데 이 UFC의 전설로 불리는 선수 중에 브라질 출신의 앤더슨 실바가 있습니다. 이 선수는 UFC 미들급에서 챔피언으로 타이틀을 10회나 방어해냈고 15연승이라는 전설적인 기록을 세웠죠. 그는 치안이 불안한 브라질에서 태어난 이후로 어릴 적부터 자연스럽게 길거리 싸움에 노출됐고 거기에서 두각을 보이자 어둠의 길로 빠졌었습니다. 그러다 사촌형이 강제로 태권도장으로 데려가 태권도를 접하게 됐는데 너무 재밌어 더 배우고 싶었으나 가난함에 포기하고 맙니다. 그러나 한국인 관장은 태권도장을 무료로 청소해주는 것을 조건으로 그에게 태권도를 계속 배울 수 있도록 했고 결국 그는 격투기에 입문하게 됐습니다. 서로 눈싸움하며 기선제압하기에 바쁜 와중에도 그는 항상 경기 전 90도로 상대방에게 인사하고 예의를 갖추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러나 막상 경기에만 들어가며 모든 선수를 압살하면서 과연 태권도라는 것이 이렇게 무서운 무술이구나 싶었습니다. 태권도는 자랑스러운 한국의 고유 무술입니다. 누군가를 공격하는 것에 치중하기보다 인간으로서의 예의와 법도를 가르쳐 완성된 인간으로 태어나게 하죠. 그렇다고 공격력이 부족한 것도 아닙니다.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방영된 다큐멘터리에서는 태권도가 가라데, 무에타이, 카포에라보다도 월등히 강력한 발차기 파워를 가졌다는 사실이 실험을 통해 증명됐었죠. 그러나 이렇듯 위험해 보일 수 있는 태권도는 누군가를 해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방어를 위해 꼭 필요할 때는 그 위력을 유감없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